안녕하세요. 강원도 횡성에 있는 부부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조망은 뛰어나면서 횡성 읍내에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하는 주택입니다. 전원의 분위기가 아주 물씬 나는 곳입니다. 포장이 완료된 진입도로입니다. 끝부분은 아스콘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원만한 경사로를 올라가면 산 아래 바로 위치한 곳입니다. 주택 아래에는 꽤 넓은 면적의 텃밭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무가 아주 잘 탐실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꽤 넓은 면적의 과일나무도 다수 식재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약 팔십일 제곱미터이며 토지는 이천백이십육 제곱미터입니다. 가격은 아주 저렴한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토지의 한 사백여 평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주차장입니다. 도로 끝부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집을 상징하는 소나무 두 그루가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마당 부분에 위치한 옥외 수준입니다. 이 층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만 아래층은 지하층으로서 건축 면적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 꽤 넓은 면적의 공간입니다. 여유 공간이 많이 필요하신 분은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엄청난 집인데도 일부에 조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우 튼튼하게 지어져 있는 에이치빔 건축입니다. 약간의 높이가 있는 이 단으로 되어 있는 계단입니다. 건물은 원래 일 층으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높이가 있는 관계로 조망만큼은 아주 훌륭합니다. 주변이 전부 어, 발 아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앞주택은 저 아래 보입니다.
역시 오산천이라고 불리우는 꽤 큰 개울이 바로 아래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집 뒤에는 바로 임야로 이어져 있습니다. 건물의 외벽은 세라믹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현관입니다. 꽤 넓은 면적의 현관으로 키 큰 신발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건물의 오른편에는 안방입니다. 향은 서향입니다. 전용도는 매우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입니다. 잡단 잡동사니가 많이 있어 좀 작아 보입니다만 사용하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매우 깨끗하게 사용하였습니다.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입니다. 나가면 조그만 데크가 있고 외부로 출입할 수 있습니다. 뒷부분에는 자그마한 텃밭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건물의 왼쪽 부분은 거실과 주방의 공간입니다. 외부 조망이 뛰어난 거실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역시 이쪽에서도 외부로 조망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독립적 공간을 자리 잡고 있는 주방입니다. 어, 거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비교적 매우 깨끗합니다. 활용도가 높은 주방 공간입니다. 왼쪽에는 다용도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탁기 자리도 있습니다. 건축 면적에 비해서 꽤 크게 나온 것 같습니다. 다락으로 가는 계단입니다. 출입하기에 그렇게 어, 높지 않았습니다. 다락은 넓고 깨끗합니다. 공간이 많이 필요하시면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여기에서 보는 조망은 좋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활용도가 있어 보입니다. 원, 횡성 읍내에서 가까워서 주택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